어김없이 찾아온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가정을 누가 만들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1장에서 3장까지 창조에 대한 말씀인데, 이제 그 중에 창세기 1, 2장에 가정 만드신 말씀이 나오죠. 한 세 부분에 걸쳐 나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창세기 1장 26절로 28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죠. 그리고 땅에서 복받을 수 있도록 그 은혜를 주셨습니다. 5대 복이죠. 땅에서 생육하고 그 다음에 번성하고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려라. 이게 모든 인간에게 주신 복입니다. 가정에 주신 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보면은 창세기 2장 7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우리 인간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생기를 부어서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생명이 됐다. 숨쉬고 사는 생명을 갖는 사람이 되었다. 특별히 우리는 동물과 짐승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생기, 네피슈라고 그러는 것인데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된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결정적으로 중요한 2장의 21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이게 이제 가정을 세운 하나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남자 아담을 만드시고 여자 하와를 만드셨죠. 이브라고도 그럽니다.
이 두 사람이 처음 만나는 장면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제가 읽어드린 말씀이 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이다. 그렇게 아담이 자기 갈빗대로 취한 여자 하와를 본 순간 탄성을 올린 것이죠. 한마디로 이제 아담이 하와를 만나는 순간 얼마나 예쁘고 아름다웠겠습니까? 우리 한국말로 하면 예쁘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하와가 얼마나 감동이 되겠어요. 당신은 아담이에요. 그랬어요. 그래서 이브와 아담이라 그런 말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래서 이제 가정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이 왜 이루어져요? 서로가 이렇게 만나서 사랑해서 함께 사는 거지요. 그 한 몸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가정을 만드는 것이죠. 이 가정을 바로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 땅에 가정을 처음 만드시고 가정을 만드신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서 가정 만드셨죠. 첫 번째 이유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그보다 더 깊은 의미는 가정을 통해서 인간에게, 사람에게 행복을 주시는 것이죠. 행복. 네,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정을 만드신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이 만드신 가정은 행복한 곳이에요. 네, 행복한 또 공동체가 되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쉽게 말한다면 이 가족 자체가 행복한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지요. 예. 아내가 있어서 행복하고, 남편이 있어서 행복하고, 부모가 있어서 행복하고, 자식이 있어서 행복하고, 이 자체가 이제 행복하도록 하나님께서 가정을 만드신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행복하신가요? 아니, 여러분 가정은 행복하신가요? 아, 쉽지 않죠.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잠언서 15장 <clears throat> 이 말씀을 준비했어요. 가정의 달을 맞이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이 가정을 세우신 목적, 행복한 가정이 되기를 원하신다. 어떻게 해야 행복한 가정이 되는가? 오늘 말씀은 한 5가지 말씀을 주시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냥 축약해서 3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행복한 가정은 믿음의 부요함에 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인간의 행복은 우리가 생각할 때 소유와 또 물질에 있는 것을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소유나 물질도 매우 중요하지만 존재와 목적의 사실은 있습니다.
우리는 소유와 물질을 향해서 굉장히 경쟁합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경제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 못지않게 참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이 왜 사느냐, 이 존재의 의미에 더 중요한 거예요. 여기에 대한 부분의 답이 해결될 때 행복은 가까워집니다. 이를테면은 소유가 많아지면은 행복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죠? 거꾸로 소유가 적으면 그러면 불행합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부자는 행복하고 가난한 사람은 불행한 삶을 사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영국의 속담 가운데 보면은 하루가 행복하려면 이발소에 가고, 일주일이 행복하려면 결혼을 해라, 1년이 행복하려면 새 집을 사라, 그런 말이 있어요. 저는 이 속담을 보면서 아니 겨우 한 달 행복하기 위해서 결혼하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은 말이죠, 하루를 행복하려면 목욕탕에 가고, 우리 사람들은 목욕탕을 좋아합니다. 목욕탕을 가고 일주일을 행복하려면 복권을 사라. 참 우리나라는 참 달습니다. <laughs> 복권 당첨되기 일주일 내내 행복한 것이죠. 한 달을 행복하려면 새 옷을 사 입어라. 이게 이제 우리 한국 속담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부자가 누리는 복이 아니라는 것이죠. 공부하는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공부를 잘하면 행복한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이상 다른 것이 있어요. 행복은 성적순 아니잖아요. 그런 말이 있어요. 이 말은 사실 행복은 이 마음속에 있다는 것이에요. 생각 속에 있다. 세계 많은 나라 행복지수를 조사해 보니까 일본, 독일 아주 앞서간 선진국이잖아요. 그런데 40등에서 47등 사이에 머물렀어요. 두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은 50등 저 밖입니다. 그런데 가장 못 사는 최빈민국 중에 하나인 방글라데시는 1등을 했어요. 행복지수가. 왜 그럴까요? 조사해 보니까 마음속에 행복이 있는 거예요. 생각 속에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 생각, 마음속에 어떻게 해서 그렇게 가능했을까? 만족하는 것이지요. 지금 있는 것에 만족한 거예요. 그 뛰어넘어서 지금 있는 것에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한 사람, 행복한 가정, 행복한 나라는 지금 있는 것에 그냥 만족하고 더 나아가서는 아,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인도의 성자라고 불리는 간디 수상은 감사의 분량만큼 행복의 분량은 함께 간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감사를 품고 살면 행복한 삶을 계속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비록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할 때 행복한 가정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소유나 물질이 좀 부족해도 하나님을 잘 섬기는 가정이 복받은 가정입니다. 행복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은 첫 주일, 이제 어린이 주일 일컬어 그렇습니다. 다음 세대 주일입니다. 가정에서 가장 행복해지는 비결 중에 하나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는 것이 가장 큰 복이고 행복한 가정의 비결이에요. 성경에는 고넬료 같은 가정이죠. 사도행전 10장 2절에 보면은 고넬료 집은 온 집안이 다 더불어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 식구가, 온 가족과 자녀들이 요즘 얘기하면 교회 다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가정이었다. 얼마나 행복한 가정이요 복된 가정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630 119 새생명 주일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뭐 멀리 지금 직장 따라 학교 따라 가 있잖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꼭 여기까지 와서 예배드리는 거 아니고 있는 자리에서 가까운 지역의 교회를 찾아서 꼭 교회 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자녀 복음 전도를 위해서, 가족 구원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 많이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형제들 가운데 예수 믿지 않는 형제들도 많잖아요. 심지어는 여러분 부모님들 가운데서도 예수 믿지 않는 부모님 계실 수 있잖아요. 기왕이면은 여러분의 온 가족이 부모, 형제, 어린 모든 자녀, 더 나아가서는 일가 친척까지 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다 교회를 다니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이요, 이것이 가장 큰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랑으로 부자 될 때 행복한 가정이 됩니다. 17절 말씀에 보면은 유명한 이런 구절 성경을 말씀하고 있잖아요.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저기 먹으며 있잖아요. 살찐 소를 뜯으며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예. 아니, 미워하면서 그 고기 먹어봤자 그게 영향이 되겠습니까? 여간 채소를 먹으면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격려하고, 예, 서로 응원하는 그 집안이, 그 가족이 얼마나 행복한 일이에요. 행복한 가정은 식탁에 소고기도 올라와야 되겠지만 소고기 살 돈이 없어서 그저 채소만 먹는다 할지라도 사랑으로 식탁을 대한다면 그것보다 더 큰 행복과 복이 없다는 사실이죠.
우리 인간은 떡으로 사는 듯 하지만 사실은 주님도 말씀하셨지만은 말씀으로 살아요. 특별히 사랑으로 사랑을 먹고 살아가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사랑을 먹고 살아야만 사람다운 삶을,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도록 돼 있어요. 사랑은 엔돌핀을 100배나 증가를 시킨다고 합니다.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사랑을 받든지 사랑을 주든지 그러면 엔돌핀이 우리의 몸속에서 펑펑펑 이렇게 쏟아나는 것입니다. 반대로 미움과 비난은 담배 니코틴에서 나오는 그 악한 거 있잖아요. 그것의 100배의 나쁜 것이 나온다는 것이죠. 미워할수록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육체는 점점 약화되는 것이죠. 사랑할수록 사랑받을수록 우리의 심령과 육신은 새록새록 더 건강해질 줄로 믿습니다. 어떤 남자가 결혼한 지 5년 차가 되어서 상담소를 찾아 상담을 했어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이 집안에 살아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왜 그러냐고 했더니, 제가 결혼 3년 차까지는 그래도 정말 행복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너무너무 불행합니다. 아니, 어쩌길래 그렇습니까? 예, 결혼 3년 때까지는 제가 퇴근 딱 하면은 저희 와이프가 딱 나와가지고 샌들을 탁 주고 와서 탁 허깅을 하고 사랑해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은 이제 뒤에서 강아지가 쫄랑쫄랑 와가지고 꼬리를 치면서 함께 반겼는데, 지금은 5년 차 거꾸로 됐습니다. 글쎄요, 제가 퇴근을 하면은 강아지가 제 슬리퍼를 입에다 물고 쫄랑쫄랑 와서 딱 놓고 저를 반깁니다. 그 뒤에서 저희 아내가 막 짖어댑니다. <laughs> 바뀌어졌어요. 그 집에 개가 있어 다행이네. 그래서 여러분, <laughs> 요즘에 가정마다 개 많아요. 그렇습니다. 더 진도 안 나갈 테니까. <laughs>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가장 큰 힘과 능력이 뭔지 아세요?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요한 1서 4장 18절 말씀에 보면은 사랑은 모든 두려움을 이겨낸다는 것입니다. 불길, 철길에 어머니가 막 뛰어들 수 있는 것은 그 안에 자기 사랑하는 자녀가 있기 때문이잖아요. 자녀가 있는 곳에 부모 마음이 다 있잖아요. 왜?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면 모든 허물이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흠잡을 게 없어요. 다 덮어집니다. 잠언서 10장 12절에 보면은요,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여러분이 뭐 미워하는 마음 들어가 보세요. 흠잡을 것만 생깁니다. 다 허물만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사랑하는 마음을 품어보세요. 모든 것이 다 좋게 보이죠? 사랑은 진정한 수고와 헌신을 하도록 힘을 갖다 줘요. 마리아의 옥합을 깨트린 거 예수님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자녀들이 사랑하는 부모님들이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를 위해서는 그냥 온갖 헌신과 수고를 계산 없이 마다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장 4절로 7절 말씀에 사랑장, 사랑은 오래 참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사랑은 오래 견디는 거잖아요. 온유하고 시기하지도 않고 자랑하지도 않고 교만하지도 않고 무례히 행하지도 않고 유익을 구하지도 않고 성내지도 않고 악한 것을 생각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7절에 가서 보면요, 모든 걸 참으며 모든 걸 믿으며 모든 걸 바라며 모든 걸 견디느니라. 이게 다 어디서 나옵니까? 사랑에서 나오는 거예요. 심지어는 아가서 8장 5절에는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고 그랬습니다. 사랑은 죽음도 이겨낸다는 뜻이죠. 죽음 앞에도 사랑이 있다면 죽음도 극복해 나간다는 것이죠. 대문호였던 톨스토이는 인간은 사랑의 힘으로 살 수 있다. 사랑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가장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의 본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십자가에 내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거잖아요. 이 사랑이 가장 큰 행복이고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 항상 있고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의 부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송 중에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그 찬송 있잖아요. 예, 여러분 늘 오늘은 시간이 없으니까 안 부르니까 집에 가서 늘 부르고 혹시나 이제 설교 마치고 이제 갈 때 한번 꼭 부르면서 가보세요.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얼마나 은혜로운 곡인지 몰라요.
영웅 나폴레옹은 그 측근 참모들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세계를 무력으로 제패를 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실패를 했다. 그런데 진정으로 승리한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분이 어떻게 진정으로 승리했는가? 그분은 사랑으로 인류를 구원했기 때문이다. 여러분, 강한 힘으로는 안 돼요. 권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예, 부모님의 압제로 자녀를 양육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자녀를 다 양육하는 분들은 후회하는 게 있죠. 아이고, 우리 자라날 때 아이들에게 사랑을 더 많이 줄 걸 이렇게 하죠. 저도 굉장히 그런 생각을 많이 할 때가 있어요. 아, 그때, 예, 그 유아 시절에, 그 유치원 시절에, 그 초등학교 시절에, 아, 그 중학교 시절에, 그 고등학교 시절에, 아, 그 대학교 시절에, 아이고, 그때 사랑을 가장 많이 줄 걸. 지금은 늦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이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주님은 말씀하실 때 가장 큰 계명을 너에게 주니 서로 사랑해라. 사랑과 헌신은 절대 계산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계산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요만큼 사랑해 줬으니까 너도 요만큼 사랑해 줘라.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아무리 자녀를 위해서, 예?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사랑해도 계산이 절대로 되지 않는 사랑이 진정한 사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할 때 모든 분노와 모든 다툼, 분쟁은 안개와 같습니다. 사랑은 모든 불화와 분쟁 다 몰아내고 평화와 기쁨, 행복을 갖다주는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사랑이 불릴 듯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끝으로는 오늘 20절 말씀에 보니까 지혜로운 아들은 그랬습니다. 이 지혜가 있는 가족이 될 때 행복합니다. 가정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섬길 뿐 아니라 부모님을 섬겨야 되잖아요. 그때 이 지혜가 필요해요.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요 선물이지만 이 자녀들이 부모님을 향한 기쁨과 행복의 자체지만은 이 지혜가 필요해요. 지혜가. 센스가 필요합니다. 자녀들이 부모님을 향한 센스가 필요해요. 그때 자녀도 기쁘고 부모도 기쁘고 그때 행복해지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이 뭐 말씀드린 것처럼 소유와 물질로 부모님을 섬기면 너무 좋지만, 그러나 그렇게 입장이 안 되는 자녀도 있잖아요. 지혜를 가지고 부모님을 섬기면 행복해요. 참 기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식을 쌓기보다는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혜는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주시고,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 경외하는 데부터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똑똑하고 출세한 자녀들보다 부모님 잘 공경하는 자녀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예. 뭐 이런 말 있잖아요. 똑똑하고 출세한 자녀 저 해외에 보냈더니 뭐가 됩니까? 자녀가 아니라 해외 동포가 됐다고, 그런 말이 있어요. 지혜로운 자녀는 아무리 모자란 부모님의 말씀이라도 순종합니다. 이게 지혜입니다. 에베소 6장 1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이게 지혜로운 자녀예요. 이게 자녀의 센스예요. 오늘 본문 20절에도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아들은, 그런 뜻이에요, 어미를 업신여기느니라. 동시에 지혜로운 부모님들은 아무리 불순종하는 자녀일지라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죠. 이런 지혜가 가정에 있을 때 행복한 거예요. 행복한 가정에는 좋은 음식, 좋은 가구, 좋은 학벌, 좋은 직장 중요하지만은 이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 그 가정의 가족들이 지혜가 많은 것이 중요해요. 저는 이 지혜 속에서 가장 중요한 지혜는 이 말을 한마디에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가정에 지혜로운 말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집에 새 며느리가 들어왔습니다. 얼마나 행복하고 기뻐요. 지금까지는 그 이제 시어머니가 부엌에서 불 떼는 일 다 도맡아 했죠. 그때 이제 새 며느리가 어머니 어머니 이제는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들어가서 막 불을 막 떼는 거예요. 시골에. 시어머니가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아이고, 새 며느리가 저렇게 너무 행복하다. 근데요, 좀 시간이 지났는데 보니까 그냥 솥단지가 펑 하고, 예, 솥단지가 깨졌습니다. 아, 글쎄 이 며느리가 불 떼는 방법을 잘 몰랐어요. 그래서 무조건 불만 떼면은 이게 뭐가 되는 줄 알고 막 무조건 불만 쳤댔더니 그만 솥단지가 펑 깨진 거예요.
얼마나 놀래가지고 막 이 며느리가 엉엉 울고 있는, 시어머니가 방에서 있다가 후다닥 나와가지고 아이고 얘야 내 잘못이다. 나 그냥 네가 불 뗀다 해서 좋아만 했는데 이 불 뗄 때 어떻게 떼는 걸 일러주지 못해가지고 다 내 잘못이라고, 내 잘못이라고. 어떤 시어머니 같은 경우는 그런 지혜롭지 못한 시어머니 그럽니다. 예? 어떻게 불 때까지 해? 뭐 이거 막 첫 마디가 그겁니다. 그런데 이 시어머니는 아이고 내 잘못이라고. 내가 불 떼는 거 일러줬어야 되는데 내 잘못이라고. 둘이 막 엉엉 울었어요. 함께. 밖에서 시아버지가 그 말을 어떻게 다 듣고 울음소리 듣고 막 들어와가지고 헐레벌떡 들어와가지고 아이고 내 잘못이라. 왜냐하면 이 시아버지가 옛날에는 시어머니 옆에서 불 떼주는 일을 했거든요. 이 며느리가 하니까 들어오기가 그러니까 아이고 내가 들어와서 일러줬어야 하는데 내 잘못이라. 시아버지가 앞서서 막 울었어요. 셋이 울고 있는데 남편이 퇴근해 들어왔습니다. 새 남편 아들내미가 보니까 세 사람이 막 부엌에서 울고 있는데 보니까 솥단지 깨져갖고 울고 있잖아요. 이 아들이 클 때 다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거기 불 뗄 때 다 봤거든요. 아이고 내 잘못이라고. 내가 빨리 와가지고 이 우리 예쁜 아내가 이 불 떼는 거 처음 할 때 도와줬어야 되는데 내 잘못이라고. 솥단지 깨졌지만은 그 집안은 더 행복해진 줄 믿습니다. 이 말 한마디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너 때문이라고 그러면은 솥단지도 깨지고 집도 깨져요. 지혜로운 말이 여러분에게 늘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가정은 지혜로운 말, 즉 배려하고 섬기는 말이 있어요. 지혜는 은금보다 귀한 보배다. 지혜가 복이에요. 잠언서 3장 31절 보면은 지혜가 복이에요. 그리고 지혜로운 가정이 금보다 낫습니다. 잠언서 16장 16절에 보면 지혜가 금보다 낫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집을 세웁니다. 잠언서 14장 1절에 보면은 지혜로운 여인은 집을 세우지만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집을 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입술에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인데 여러분 자녀들이 함께 있는 자녀는 옆에 자녀에게 얘기하겠지만은 저 멀리 있으면 그 생각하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말을 해보세요. 꼭 오늘 끝나고 전화해서 꼭 이렇게 해보세요. 연습해야지 또 안 해요. 예. 넌 우리 집의 보배야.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연습 안 하면 또 안 한다니까. 이따 끝나고 가서 하시라니까. 예. 다시 한번, 넌 우리 집의 보배야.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뜬금없이 그냥 해보세요. 그냥 전화를. 예, 여러분 딸, 아들이 혹시 받으면 여러분 며느리 사위가 받걸랑 넌 우리 집에 보배야 이렇게 해보세요. 아유, 해가 동쪽 서쪽에 뜨겠네 그걸랑 아니야, 교회에서는 말씀을 들었어 <laughs> 그렇게 하세요. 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내가 있어서 행복해. 꼭 하세요. 전화해가지고 내가 있어서 행복해. 여러분의 자식들에게 또는 여러분 부모님께 꼭 오늘 전화 한 통화 지혜로운 이 말 한마디로 보내면은 여러분 자신이 행복해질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여러분의 자녀들이나 여러분의 부모님들은 더 행복할 거예요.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이 세우신 목적에 따라 행복한 가정이 되시고 행복한 가족이 되시고, 사랑의 수고가 있고 믿음의 부요함이 있고 지혜가 흘러 넘치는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부모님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세워주셔서 행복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믿음이 부요하고 사랑이 넘치고 지혜가 충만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가정이 되고 사랑하는 가정이 되고 행복이 강같이 흘러넘치는 은혜가 있는 가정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 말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함을 깨닫고 우리가 지혜로운 말, 사랑하는 말을 꼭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